안녕하십니까. 칠월의 마지막 주네요. 차판사 홍엠씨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판매한 차량 아, 소개드렸는데 이 차량 쿠페 차량 중에서는 연비 걱정 없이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벤츠 e300d 쿠페입니다.
Get up on your feet, this is a shakedown. Order up that beat just like it's takeout. Show me you got soul inside.
원래 명칭은 이이이공 디 어, 쿠페였습니다. 그런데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장착되고 e300d 쿠페로 명칭이 바뀌었는데 사실 뭐 다를 거 없다. 오피디 인정?
차량가만 상승했을 뿐.
차량가만 상승했습니다. 예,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사실 그렇게 운행에 혹은 연비에 큰 영향을 준다 안 준다?
안 주지.
전 느껴보지를 못했습니다. 연비가 살짝 아주 살짝 좋아지는 어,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자, 이 차량 많이들 찾으십니다. 근데 뭘 찾냐? 보이잖아. 썬팅해서 다 보이잖아 지금.
어, 밝다, 밝아.
아, 요트블루 베이지예요. 오늘의 이 차량도 요트블루 베이지 시트 차량입니다. 차량가 얼마다 오피디?
아, 이게 팔천만, 거의 구천만 원 되는 거야.
팔천팔백칠십만 원입니다. 개별 서비스 인하가 종료되었기 때문에 차량가도 살짝 올랐는데 할인은 얼마다? 팔백칠십만 원, 거의 구백만 원 어, 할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
외장 색상 보시면 원래 어, 제가 엄청나게 팔았잖아 오피디 이걸.
그렇지.
근데 화이트만 팔았어요 주구장창. 그런데 오늘의 색깔은 그라파이트 어, 그레이입니다. 이전에 이사공 까브리올레 할 때도 그라파이트 그레이였잖아. 어, e300d 쿠페도 그라파이트 그레이가 어울리나 싶었는데 굉장히 잘 어울리는 어, 그런 모습이에요.
그렇네.
전면부 보시게 되면 E클래스랑 별 다른 차이점이 없습니다. 예, 이런 벤츠 마크도 그렇고요. 아래쪽 내려오시면 다이아몬드 그릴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만 보게 되면, 아니 그냥 전면부만 보게 되면 E클래스 세단과 별 차이가 없습니다. 똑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전방 카메라, 전방 센서, 그리고 multibeam 엘이디 헤드라이트까지, 아래쪽은 에이엠지 라인이기 때문에 뭔가 조금 더 스포티한 그런 분위기입니다. 자, 측면에서는 이게 이십이 년도에 제가 리뷰를 몇 개를 올렸어요. 근데 이십삼 년도에는 가장 큰 변화가 soft closing door가 들어갔어요.
야,
그러니까 이십이 년도에는 없었거든? 물론 뭐 차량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어, 이런 기능도 추가가 됐지 않나 싶습니다. 여전히 아직도 이 휠은 진짜 못생겼다. 그때도 말씀드렸는데 안쪽에도 뭔가가 있잖아, 이 휠이.
음,
그래서 좀 달릴 때 안정감을 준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e300d 쿠페 타고 그렇게 달릴까? 디젤 차량은 뭐 달려봤자 얼마나 달려보겠습니까? 라고 말하면 이제 댓글 악플 엄청나게 어, 달릴 것으로 또 예상합니다. 잘 달려. 어, 잘 달리고 잘 서고. 자, 이게 몇 인치? 십구 인치네요. 예, 십구 인치 휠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사이즈 딱 적당해 보입니다. 뭔가 비지도 않고 크지도 않은 그런 느낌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이제 엠 사사공 아이 전 차주였잖아.
그렇지.
어, 엠 사사공 아이 이후에 차를 두 대를 바꿨는데요. 어, 아직도 그 아, 방방하는 그 느낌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가끔씩 생각나요. 이렇게 쿠페 차량은 일 열의 문짝이 넓습니다. 예, 왜냐면 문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문이 하나밖에 없어요. 당연히 크고, 여기 유리 보시게 되면 이중접합 유리는 적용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잖아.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때문에 어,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복합연비 십삼 점 오, 도심연비 십이 점 이, 고속도로 십오 점 사.
어, 잘 나온다.
그러니까 말했잖아. 연비 걱정 없이 탈 수 있는 쿠페 차량이 그렇게 많이 있지 않다. 원래는 근데 엠 사사공 아이가 차량가가 조금 더 비쌉니다. 근데 할인을 많이 해줬잖아, 비엠더블유가.
아, 맞지.
그런데 지금 e300d 쿠페한테 밀렸습니다. 왜냐면 소프트 클로징도 들어갔고, 뭐 에이치유디, surround view도 들어갔어.
그렇지.
원래 없었거든.
나,
아, 이게 진짜 지금 이십삼 년식 e300d 쿠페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자, 후면부 보시게 되면 사실 이사공 까브리올레랑 큰 차이가 없다. 어, 아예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진짜로. 근데 포매틱, 거기다가 e300d 어, 마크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아래쪽 보시게 되면 배기 부분은 꽉 막혀 있습니다. 예, 꽉 막힌 어, e300d 쿠페 후면부입니다. 그리고 이 벤츠마크 누르면 open the trunk. 아, 트렁크가 오픈이 됩니다. 안쪽에도 공간감 꽤 있어요. 어, 뭘 넣을 수 있는 그 트렁크 사이즈는 충분하다. 쿠페형 차량이라서 좁을 것 같지만 물론 좁긴 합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유모차 몇 개는 들어갈 것 같아요. 한 두 개 정도는 세로로 세워서 그 정도로 어, 깊이도, 아, 깊이는 별로네. 아, 깊이는 조금 아무래도 쿠페형 차량이다 보니까 어, 세단보다는 좁은 모습입니다. 다만 이사공 까브리올레는 들어가지 않은 전동식 트렁크가 어, 적용이 또 되어 있습니다.
어,
실내 한번 볼게요. 자, 아, 실내 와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요트 블루 베이지예요. 사실 이사공 까브리올레나 이사공 쿠페나 e300d 쿠페나 뭐든 전부 다 실내는 요트 블루 베이지입니다. 또 왜 요트 블루 베이지냐, 이 색깔이 베이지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블루잖아.
그렇지.
아, 요트에 타는 그런 블루 같은 느낌 and 베이지이기 때문에 요트 블루 베이지입니다. 심지어 매트 부분 그리고 발 닿는 저 부분까지도 전부 다 어, 요트 블루 베이지입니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게 진짜, 아, 진짜 나파가, 오, 나파 가죽 느낌 같은데? 오, 느낌 좋고 시트 착좌감도 진짜 좋습니다. 제가 쿠페형 차량, 차량을 직접 운행을 해봤어요. 타봤지만 뭔가 시트 포지션이 조금은 더 높은 그런 모습입니다. e300d 쿠페는요, 비엠더블유에 비하면 조금 다르긴 합니다. 이런 부분 우드, 올드하지 않고 칙칙, 조금 칙칙하긴 한데 어, 나쁘진 않습니다. 밝은 느낌이었으면 좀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핸들도 에이엠지 라인이기 때문에 에이엠지 D컷 steering wheel이 또 들어가 있어요. 이오삼 뭐 에이엠지나 이런 거 가면 좀 좋잖아. 요렇게 달려있잖아, 조금.
아,
그 부분만 조금 있었으면 어, 더 멋있는, 그럴 거면 참 고성능 가야죠. 예, 진짜 에이엠지 차량을 어, 가야 됩니다. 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일, 이, 삼 메모리 시트 다 똑같습니다. 진짜 빠진 옵션이 없어요. 자, 시동 한번 걸어보고 아, 확실히 디젤이라서 디젤 차 느낌이 확 나네요. 예, 디젤 차 느낌 확 나고, 계기판도 아무래도 넓기 때문에 뭔가 좀 보여지는 이 시각적인 효과가 굉장하다. 그리고 송풍구 ambient light까지 들어가 있어요.
어, 오.
어, 이게 진짜 미친 겁니다. 팔천만 원. 그러니까 할인당 팔천이잖아.
그렇지.
팔천만 원에 이런 가성비 엄청난 거예요. 그리고 또 진짜 칭찬하고 싶은 거는, 물론 이제 ambient light 조금 약하긴 해요.
음.
어, 약하긴 한데 요즘 나오는 신형에 비해서 조금 약하긴 합니다. 근데 봐봐, 파노라마 선루프도 아닌데 선루프가 생각보다 길어요, 길이가.
어, 크네.
그리고 심지어 이거 수동이 아니야, 자동으로 됩니다.
오.
이게 또 e300d 쿠페의 매력이지 않나 어, 싶네요. 확실히 요트블루 베이지가 이쁜 어, 그런 느낌은 진짜 팩트입니다. 너무나도 이쁜 것 같아요. 다만 이런 차량 같은 가죽 코팅 시트 무조건 되잖아.
아, 해야지.
어, 이 차량도 이제 가죽 코팅 시트 어, 작업까지 들어갈 어, 예정입니다. 부메스터 오디오도 상당히 멋있고, 천장은 재질이 어, 일반 패브릭, 당연히 뭐 일억 이하니까.
음.
벤츠는 한 일억 오천, 이억 정도는 가야지. 벤츠는 무조건 이억 정도 가야지. 여기 패브릭이 아닌 뭐다?
수바이.
아, 스웨이드 재질의 어, 천장이 느낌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도 가죽이에요. 보면 가죽인데 뭐 스티로폼 소리가 나기는 하는데, 예, 뭔가 그래도 이쁘다.
음.
어, 이쁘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열 살짝 보여드릴 텐데, 쿠페형 이 열은요 문이 하나밖에 없잖아. 이렇게 타야 되는 거야 당연히. 대신 원터치로 한 번만 터치를 해주시게 되면 이렇게 어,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
와, 이거 방금 될 뻔했잖아. 이거 <laughs> 비닐 없었으면 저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예. 그 정도로 내리고 탈 때는 뭔가 조금 부족한 공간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부메스터 오디오 상당히 크죠. 예. 이사십 까브리올레보다 확실히 나은 것 같아 이게. 나는 진짜 이 친구 너무 마음에 듭니다. 가격도 괜찮고요, 연비도 좋고, 사실 우리나라 달릴 때 얼마나 많아.
그지.
많으면 얼마나 많겠어 진짜로.
진짜.
그리고 안전속도 딱 지켜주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 컵홀더 부분도 사실 이사십 까브리올레랑 큰 차이가 없어요. 완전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열에도 C타입 포트 두 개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장거리는 못 갈 것 같고 좀 불, 많이 불편할 것 같고요.
음.
어, 뭐 한 서울에서 인천 가는? 뭐 가, 강원도 놀러 가는 정도?
한 시간?
아, 한 두 시간까지는 아, 굉장히 안락하게 갈 수가 있다. 요런 부분들도 잘 되어 있네요. 자, 이거 이거 알지?
어,
베이지 벨트인데 나중에 한 일 년 타시다가 여긴 가죽 코팅이 안 되잖아.
그렇지.
뒷면 보시잖아요. 새까맣습니다. 예, black and 베이지 조화가 어, 이루어질 수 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e300d 쿠페 재고 많을까?
없지.
e300d 쿠페 재고는 많습니다. 근데 뭐가 없다?
요트블루 베이지가.
요트블루 베이지가 많이 없어요. 자, 그라파이트 그레이. 오늘의 고객님께서도 그라파이트 그레이 그냥 꽂히신 분입니다. 사실 색깔이 그레이 색깔이기는 한데 지금 빛바래면 진짜 그레이처럼 보이고요. 좀 많이 어두울 때 밤에는 블랙처럼 보이는 시각적인 효과를 주는 색깔이 바로 그라파이트 그레이입니다. 매력 있잖아.
아, e300d 쿠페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팔월에 즉시 출고 물량 확실히 준비해 놓습니다. 화이트, 그리고 블랙, 그라파이트 그레이, 실버 이렇게 해서 총 네 대. 근데 뭐다? 요트블루 베이지다. 에, 리스 렌트를 원한다. 이렇게 연비 좋은 쿠페차 타고 싶다. 홍또벤에게 오시면 됩니다. 리스 렌트는 차 파는 사람들이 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거 찍어야지. 하,
어우, 이브이나인.
바쁘다 바빠.